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쭈리쮸 다시 할게. <laughs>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쭈리쮸 골프TV의 쭈리쮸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레슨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아마추어 분들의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제가 레슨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일단 몸 동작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요새는 이제 유튜브도 레슨 영상이 잘 나와 있고 인터넷에서도 쉽게 레슨을 배우실 수 있는데, 이게 자칫 잘못 배우면 악성 슬라이스도 날 수 있고 좀 제 생각에 이제 몸도 많이 막히는 그런 스윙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일단 끌고 오는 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 끌고 오는 동작도 하체 동작이 없으면은 아예 이 끌고 오는 것 자체가 소용이 없거든요. 왜냐면 하체는 가만히 있는데 채만 끌고 온다? 이거는 뭐 여기서 이미 헤드가 다 열려있는 상태니까 뭐 도저히 하체 없이는 끌고 오는 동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건 거의 몸의 회전, 하체 동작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팽이입니다. 제목 그대로 팽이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팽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가만히 있고 가운데 뺑글뺑글 돌잖아요. 축은 잡혀있는 상태에서 축을 이제 우리의 이제 머리라고 생각하고, 야구 선수들도 공을 던질 때 이렇게 던지지 여기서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하면서 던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축이 잘 잡혀 있어야 조금 더 정확하게 공을 맞출 수 있다는 거죠. 축을 잘 잡은 상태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백스윙 때 하체를 고정하고 어깨선을 하라고 하죠. 근데 그러면 어깨선을 할 때 뭐 왼팔 피세요, 뭐 여기 방향에 치킨링 되지 마세요 이러는데, 그러면 온통 신경은 다 상체에만 있다는 거죠. 근데 오히려 백스윙을 했을 때 내 하체가 어떤 느낌으로 돼 있는지 아시는 분은 되게 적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제 그 하체 느낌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하체는 골프 스윙할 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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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라고 쉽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백스윙 때 그러면 이렇게 되면서 어떻게 백스윙을 하세요? 오히려 이걸 하체를 잡으면서 백스윙을 돌린다기보다 많이 열려고는 하진 말고 이게 편하게 편하게 그냥 돌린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여기서 제가 왼발 앞꿈치도 이렇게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체중이 한 70대 70 느낌으로, 그러면 이게 고정이 돼 있어 이 왼 무릎이 딸려오지 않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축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축이 무너지면서까지 돌리실 필요는 없어요. 축이 둔 상태에서 회전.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운스윙을 어떻게 하느냐. 좀 했죠? 갔다가 오는 타이밍이 있잖아요. 오는 타이밍에 다운스윙, 여기 테이크백 그 동작까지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스윙 5대5. 지금 이제 가운데로 왔어요. 여기서 가운데로. 백스윙 가운데. 자, 이제 여기서 왼발은 약간 뒤꿈치 느낌, 오른발은 살짝 앞꿈치 느낌으로 가운데 왔죠? 그래도 계속 돌면서 이 왼쪽 발 뒤꿈치 쪽으로 가니까 이게 저절로 힙턴이 되면서 여기 가운데로 오게 됩니다. 백스윙 5대5 살짝 느낌 주면서 임팩트, 그리고 피니시 할 때는 왼쪽으로 이제 돌아오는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몸 동작은 되게 심플하게 돼요. 아, 내가 이 느낌만 알면 스윙을 쉽게 할 수 있겠구나. 자, 쉽게 백스윙 다운스윙 5대5 왔다가 임팩트 때 살짝 이 느낌 이거 빠서. 그러면 제가 여기서 하체를 먼저 이렇게 리드를 하세요, 뭐 백스윙 때 많이 꼬세요, 이런 거 없이 그냥 심플하게 하체 움직임으로만 백스윙, 하체, 다운스윙, 임팩트, 피니시. 그럼 훨씬 공 맞추기가 훨씬 쉬워질 거예요. 이게 하체 동작. 다시 백스윙 안 빠지게, 백스윙 여기도 안 딸려오게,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피니시. 다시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피니쉬. 옆에서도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임팩트 때 몸 정렬이 바로 오죠. 피니쉬. 다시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피니쉬. 이 느낌만 살리신다면 훨씬 이 팔 동작에서도 조금 더 심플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왜냐면 하체가 그냥 가볍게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느낌만 살리면 되니까 훨씬 이 팔의 움직임이 좀 더 정리가 조금 더 쉽게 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게 오늘 팽이 수업에 대한 설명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laughs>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그럼 모두들 굿바이. 꼬랄모신 언니한테 전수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 팽이 언니 들었지? 자, 미리몽 해봐. 어깨, 자, 손 넓고. 백스윙, 다운스윙, 피니시. 그렇지. 또. 자, 이번에 연결해서 시작. 하나, 둘. 그렇지. 또. 하나, 둘. 잘했어.